나태주 시인의 풀꽃, 많이들 사랑하는 애송시죠? 함께 하실게요.
안녕하세요. 시니어 모델 심미옥입니다. 풀꽃, 나태주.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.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. 너도 그렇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예, 예.
네, 너무 짧, 짧은 시를 참, 네, 아주 사랑을 부르는 시로 준비를 해주셨는데 또 한 편 부탁을 드려도 될까요?
커피, 윤보영. 커피에 설탕을 넣고 프림을 넣었는데 맛이 싱겁네요. 아, 그대 생각을 빠뜨렸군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
네, 시가 흐르는 서울이 주최하고 카네기홀 시낭송 콘서트 조직위원회가 주관으로 한국문인협회, 그리고 국제펜 한국본부, 한국시인협회, 한국소설가협회 후원으로 카네기홀 시 콘서트 발대식 오늘 하고 있습니다.